이 차가 드디어 십 년을 맞이했습니다. 올란도 엘피지고요. 지금은 단종된 차량이고 가솔린 디젤 모델도 있는데 LPG 모델입니다. 아마 이십 대 시청자분들 중에는 LPG 충전소를 한 번도 보신 적 없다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대부분 차는 기름이고 이 LPG 차는 가스인 건 그건 다 아시죠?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강북을 기준으로 강변북로랑 이 내부순환로라고 하는 강북을 두르는 도로가 있거든요. 이 안에 LPG 충전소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마포구, 용산구, 중구, 종로구까지 단 한 개도 LPG 충전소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드무니까 운전에 관심 없는 시청자분들에게는 LPG 충전소를 본 적 없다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걸 운영할 자리가 있으면 기름 주유소로 하는 게 맞지 누가 LPG 충전소로 적은 고객과 만나고 싶겠어요. 택시가 엘피지입니다. 그래서 엘피지는 대부분 택시 기사님들을 고객으로 합니다. 우리가 이천십사 년에 결혼했으니까 결혼할 당시에는 아버지 어머니가 물려주신 대우의 누비라라고 하는 폐차만 안 된 수준의 저질차가 있었고 밑에가 다 부식되고 난리 나가지고 차가 필요한 상황이 됐었는데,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차를 고르는데 경차를 사는 거는 왠지 사고 싶지가 않더라고. 더 큰 차로 약간 후회할 것 같은 느낌이었고, 아반떼를 사거나 에스유브이 중에 가격이 저렴한 게 올란도였는데 올란도 중에서도 엘피지가 훨씬 저렴해서 아반떼 대비 올란도가 엄청 장점이 짐이 많이 들어가니까 뭔가 이렇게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골랐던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천구 끝자락이었잖아, 신혼집이. 넘어가자마자 LPG 충전소가 있는 것도 있었어. 회사 앞에도 있었잖아. 내가 사는 생활권 안에서는 LPG 주유소가 떡하니 있었던 거지.
LPG 차가 싸가지고 산 거야?
LPG 차가 싸, 실제로. 확실한 거는 한 십 퍼센트는 쌌어. 그걸 선택하지 않을 수가 없었고, 기름값도 계산은 해봤는데 경차만큼은 아닌데 에스유브이에 비하면 확실히 덜 들긴 덜 들더라고. LPG 카페 이런 데도 있었어. 그런 데서 계산해가지고 엑셀 같은 거 공유하는 사람도 있었고, 엄청 싼 건 아닌데 싸긴 확실히 싸더라고. 야, 여기는 영등포구청역인데요. 저 같은 사람은 기름을 넣으려면 원정을 갈 수밖에 없는데 선택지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은평구의 디엠지로 가느냐, 아니면 영등포로 가느냐. 근데 저는 주로 이렇게 영등포로 오는 편이죠. 주차 잘하는 남자가 멋있다는 그런 소문이 있잖아. 어떻게 동감하십니까? 아니면
완전히 괴소문이라 생각합니다.
<laughs> 주차 잘하는 말들 외모, 주차권 입에 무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외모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어, 세상 비네 보여요. 네? <laughs> 종이가 오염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지하철 영등포 구청역이고요. 여기가 이 호선, 오 호선이 모이는 환승역입니다. 이 호선은 홍대 합정 있죠? 강남 역삼 삼성 있죠? 성수 있죠? 그리고 오 호선은 광화문 있죠? 여의도 있죠? 그래서 이 호선, 오 호선 만나는 게 어떻게 보면 서울의 가장 알짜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 영등포 구청의 존재를 잘 몰라요. 여기가 얼마나 대단한 동네인지. 제가 이렇게 잘 아는 이유는 바로 여기 이 아파트에서 제가 살았었기 때문입니다. 이 아파트에서 육식맨이 시작되었습니다. 한번 가볼까, 오랜만에? 여기 이렇게 바로 아파트 앞에 입출구도 있고 지하철 바로 들어갈 수 있게. 근데 요즘 아파트들은 지하랑 연결해가지고 지하철 바로 갈 수 있게 해주는데 여기는 되게 오래된 <laughs> 아파트여서 그런 기능까지 없었어요. 이렇게 알아서 나와서 들어가야 돼. 여기 뭐 빵집도 생기고 뭐 생겨 많이 생겼네. 자, 이제 들어가 보자.
여기 걸어보는 건 진짜 오랜만이다. 살면서는 여기 항상 지나갔던 길인데 LPG 얘기하다가 갑자기 살던 집 나오니까 당황하셨을 텐데 엘피지는 충전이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정을 나올 수밖에 없는데 와이프랑 살짝 뭐 맛집도 가고 데이트식으로 시간을 보내는 편입니다. 영등포에서 추억이 많으니까. 거기를 왜 앉으세요 지금? 지금 눈도 와가지고 거기 엉덩이 젖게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육식맨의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었지. 그때는 막 식탁에서 찍고 먹방할 때 뒤에 냉장고에 막 자석 다 붙은 거 보이고 막 그랬었는데 갑자기 감상에 젖게 되네. 그땐 그랬지 느낌으로. 이 영등포에 살 때 진짜 진짜 열심히 살았거든요. 회사에서도 일을 엄청 많이 하는데 그 와중에 또 주경야독 스타일로 밤에는 유튜브 하면서 그때 이제 내 건강이 다 나간, 일찍 자면 세 시 출근하고 돌아오면 편집하고 막 이런 지옥 같은 삶을, 아닌데 그땐 지옥인지도 몰랐어. 너무 즐거웠어 그때는. 고삼 이후로 인생에서 가장 나를 불태우면서 열심히 살았던 시기라서 지금 동네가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도 안 나네. 뭐 외출했던 기억이 별로 없어 그때는. 왜냐하면 아니 영상을 올리면 돈이 생기는데 <laughs> 어떻게 안 해 그거를. 편집하고 싶어 안 달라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진짜 추억이다. 이 영등포구청으로 이 아파트를 우리가 선정했던 이유가 있잖아. 역 바로 앞에 있으니까 입지가 되게 좋잖아요. 그것보다 사실 우리에겐 더 중요한 이유가 있었어. 그거를 지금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지방에 가면 식당 잘 못 고르겠으면 군청 이런 데 앞에 있는 식당 가면 무조건 성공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공원이 있고 저 뒤에 있는 건물이 영등포 구청이고요. 그 오른쪽으로는 이 겉에 보이기에는 뭐가 없어 보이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 맛집이에요. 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더 이상은 아니지만 여기가 좀 고깃집 이런 게 좀 발달이 많이 돼 있지, 찌개 막 이런 것도 많고 공무원분들이 회식하기에 좋은, 좀 오래된 커플들이 진짜 맛집 파이팅 하려고 좀 올만한 동네?
데이트 코스는 절대 아니야. 좀 단체에서 회식, 호프집 진짜 많고.
어. 아, 은근히 또 구청 앞에 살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막 등본 뗄 때, 여권 만들 때 <laughs> 겁나 편해요. 행정일 할 때 너무 편하고 맛집이 자동으로 형성이 돼 있다. 이게 굉장히 장점이다. 집에서 한 삼십 초 차 타고 나왔는데 여기가 바로 롯데마트예요. 서울에 몇 개 없는 롯데마트가 이렇게 집 앞에 바로 있습니다. 롯데마트 지나서 이 비즈니스 건물 하나가 또 있고 그거를 또 바로 지나면 코스트코가 등장합니다. 제가 이 영등포 집을 선택한 결정적인 이유가 이거예요. 집 앞에 롯데마트라는 한국 대형마트와 코스트코가 정말로 걸어서 다닐 수 있다. 야, 오늘도 장난 아니네. 야, 이게 사람 미쳤다. 오늘도 코스트코. 저렇게 줄을 서서 들어가야 되는 게 코스트코인데 우리가 영등포 살던 시절에는 그냥 걸어 다녔다 이겁니다. 이 호선, 오 호선을 같이 있는 역세권에, 코스트코 앞에 있는 코세권에, 거기에 롯데마트까지 있는 롯세권에, 구청 앞에 맛집까지 있는 맛세권에, 여기보다 더 좋은 동네가 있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운명 같은 아파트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기에 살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저런 데 살았기 때문에 육식맨이 탄생한 겁니다.
와, 이거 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사이버펑크 느낌인데?
지금 아포칼립스에서 유, 유일하게 빛나고 있는데.
어. 어, 오늘의 목적지입니다. 청기와타운. 이런 간판 디자인 같은 게 엄청 예뻐. 여기가 몰랐는데 본점이 영등포래요. 그래서 여기가 본점이에요. 그래서 본점으로 한번 왔습니다. 네. 쾌적하고 넓고 좋아 아주. 엘에이 한인타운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아시안이 아닌 사람들 이렇게 모델을 쓰시더라고. 이게 또 특이한 컨셉으로. 청기와타운 유명한 게 왕갈비잖아요. 네, 돼지갈비가 더 맛있다 그래가지고 돼지갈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열 가지 찬 내주셨고, 갑자기 영등포 추억 팔이하니까 또 아주 즐겁구만. 눈까지 와가지고 더 감상적으로 되는 것 같아. 야, 가보자고. 아, 내 양념 전문점은 정말 구워주는 대로 가는 게 맞아. 막 얘기하다 보면 타이밍 놓치면 바로 타 그냥. 어, 언제나 그렇듯 첫 점은 순수하게. 야, 이 빛깔 마이야르 오지. 맛있다. 바로 한번 더 먹어. 이 양념이 또 미쳤네. 짠당 극치네 진짜. 살이 탱글하고 씹으면 씹을수록 부드럽고 갈비살이니까. 깻잎 페스토가 여기에 또 특징이에요. 요 돼지갈비에다가 깻잎 페스토 딱 올리고 와사비까지 올려서 그린 쿼터제 추가. 야, 천 올리니까 진짜 다르다. 향 폭발. 요즘 고깃집들은 고기는 맛있는 건 당연하고 이렇게 구워주는 서비스랑 찬까지 좋아야지 살아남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고기 굽는 것도 뭔가 교육도 받고 그러세요?
그럼요, 당연히 교육받죠.
아, 그래요? 까지.
처음부터 고기 굽지는 않아요. 진일 이렇게 뒤에 좀 하다가 교육 받고.
아, 야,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군요. 고기 굽는 게. 돼지 감자가 있습니다. 이게 약간 뭐 생강도 아니고 감자도 아니고. 어? 돼지 감자 꼭 껴야 되겠어. 왜냐? 아삭함이 포함되니까. 서너 개를 조합해서 먹는 게 제일 좋아. 또 여기가 게장이 있어요. 아, 게장 못 참지 또. 아우, 양념 좋다. 요즘 일본 사람들이 게장을 그렇게 좋아한다며? 한국 가면 꼭 먹어야 될 거에 게장을 포함시키고 그런데 다 외국인을 꽉 찼대, 일본인으로. 저희가 양천구 집에서 이 영등포 집으로 이사 올 때 이사 아다리가 안 맞았어요. 이, 삼 주 정도 집이 없는 상황이 벌어져서 어쩔 수 없이 모텔을 전전했던 <laughs> 시기가 있었는데, 냉장고, 티비 이런 거 어디다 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경기도 시흥에 어디에 있는 컨테이너에 넣어놓고 거기 가서 가보기도 했잖아.
맞아. 보관료 하루에 한 만 원 정도 쓰면.
어. 어, 거기서 뮤직비디오 찍고 그래요. 막 컨테이너 이렇게 쌓여 있어서 거기서 래퍼들 뮤직비디오 찍어요. 우리 캐리어를 막 네 개인가 뭐 빌리기도 해가지고 옷 다 넣고, 근데 의외로 올란도가 차가 네모난이 엄청 크잖아요. 거기에 찰 만큼 들어가는 거예요, 의외로. <laughs> 그때 진짜 되게 이 차를 사기 잘했다고 느꼈던 순간이었어. 전전한 데들도 다 영등포였잖아, 회사 앞이니까. 그런 일들 때문에 영등포가 애틋하게 느껴지는 거네. LPG 차를 십 년째 탄 거 아니야, 나랑 같이. 힘이 약하다고 느낀 적 있어?
우리 차 하면은 약하고 느낌죠. 엄청 많잖아.
올란도는 오르막길에서 차가 좀 헛돌아요. 윙 한 적이 되게 되게 많고 오르막길에서 이렇게 정차할 때가 있잖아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엑셀을 살짝 밟고 있을 정도예요. 진짜로 차가 엄청 밀리거든요. 그거는 좀 되게 선명한 단점? 자, 이제 후식으로 넘어갑니다. 투움바 무생채 볶음밥이랑 미나리 들기름 막국수. 근데 이게 놀랍게도 지금 천 원, 천 원 이벤트 중입니다 지금. 네, 리뷰를 쓰면 천 원 해주는 엄청난 이벤트. 둘 중 뭐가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와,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투움바 맞네. 소스가 뭐 엉겨있네 이게. 이 눌러붙고 있다고 밑이. 이야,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김 있고 그냥 미나리가 아니라 장아찌구나. 맛있겠다. 무 슬라이스를 하셨고 고기까지 있어요. 고기와 김을 골고루. 미나리가 살아있어. 잘 되겠다 이거. 이야, 야, 이거 그냥 삼키면 지옥이다.
음.
응? 진짜 투움바 맛이야. 맛있다 이거.
음. 살짝 약간 리조또 감성이네.
어, 외, 외국인들 좋아하시겠어 보니까. 아, 또 누룽지는 못 참지. 누룽지 영상에서 바로 자십니다.
음. 아.
따로 먹기 아쉽다. 위에 갈비 얹어 먹었으면 오졌겠는데? 다음으로 미나리 막국수 갑니다. 따봉 드립니다. 아는 맛이 더 무섭다. 어떤 노림수인지 다 아는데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는. 들기름 막국수 왜 우리 사 먹기도 하잖아. 미나리 담궈가지고 위에 얹어 먹고 싶다. 집에서 커버하고 싶을 정도. 미나리 장아찌 아이디어다. 투움바는 고기랑 같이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고, 이거는 진짜 후식은 맞아. 워낙 상쾌한 맛이라서. 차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전혀 없지? 올란도와 정이 들어버렸지.
어, 정이 들어버렸어. 근데 예를 들어 제네시스 뭐 줄 테니까 뭐 탈래? 너 제네시스 뭐 가질래? 뭐 이러면 냈다 그냥.
당장 주십시오.
<laughs> 자동차를 바꾸고 싶어?
내놔. 조금 더 니즈가 없어 이제. 차를 바꾸고 싶다면 필요한 이유. 첫 번째, 아까 오르막길에서 밀린 성능의 문제. 두 번째는 자율주행을 쓰고 싶다. 나 운전하기 싫어하는 사람이잖아. 그 앞차 간격 자동으로 맞춰주는 그 센서 있잖아. 그건 너무 필요하다 이거지. 바꾸고 싶긴 한데 일 년에 내가 고속도로를 타는 게 대여섯 번도 안 돼. 그래서 의미가 또 없다. 아우, 잘 먹었네요. 잡식맨을 찾아주신 청기와타운 너무 감사드립니다. 블루리본 다섯 개는 사실 어, 믿고 가도 돼. 맛도 좋고 디자인도 좋은 청기와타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진짜 기름 넣으러 갑니다. 음, 나는 여기서 이렇게 엘피지로 가버린다. 여기 엘피지가 좋은 점이 바로 앞에 다이소 있음. 서울시 최저가 강서지역 제외. <laughs> 바로 앞에는 내 사랑 코스트코. 너무나 사랑스러운 자태. 그리고 그 앞에 차 너무 많아서 토 나올 것 같음. 이 작은 매장에 몰려드는 사람들. 저는 여기에 걸어다닐 수 있는데 살았었잖아요. 이 차들을 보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엄청난 승리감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laughs> 방금 기름 넣고 나왔잖아요. 올란도는 이백칠십 킬로미터 뜹니다. 이게 좀 함정이에요. LPG 차의 함정. 사오백 킬로미터는 예사로 보실 거예요, 아마 가솔린 차주 여러분들은. 밤비, 밤비, 오래 기다렸지. 아이고, 호흡곤란, 호흡곤란 밤비. 긁어줘, 긁어줘. 배 긁어줘. 배 긁어줘, 제발 긁어줘.